백 번 넘게 고의로 교통사고를 내 수억 원의 보험금을 타낸 조직폭력배들이 경찰에 붙잡혔는데요. 이들은 구급차까지 들이받으며 돈을 뜯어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십육일 SBS 모닝와이드 보도에 따르면 대전경찰청은 보험사기방지 특별법 위반 혐의로 이십 대 A씨 등 세 명을 구속하고 공범 여든네 명을 불구속 입건했다고 밝혔는데요. 이날 공개된 블랙박스 영상에는 좌회전하던 에스유브이가 차로를 변경하자 뒤따라가던 렌터카가 그대로 들이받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또 차로를 변경하자 뒤에 있던 차량이 속도를 더 내며 따라붙었고 결국 후미를 추돌했는데요. 모두 보험사기 일당이 벌인 고의 사고입니다. 이들은 합의금 등의 명목으로 각각 육백만 원과 천오백만 원을 뜯어냈는데요. 대전 조직폭력배 등의 주도에 조직원과 지인 등 모두 여든일곱 명이 가담한 것으로 알려졌죠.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올해 초까지 대전과 서울 등 지역을 옮겨다니며 백한 차례 사고를 낸 뒤 보험금 육억여 원을 챙긴 건데요. 이들은 주로 여성 운전자를 노렸습니다. 사고를 낸 뒤 몸에 문신을 보여주며 강압적인 분위기를 연출했는데요. 직진 중 차로를 변경하거나 교차로에서 좌회전 시 차로를 이탈하는 차량이 과실 비율이 높다는 점을 악용했습니다. 심지어 환자를 이송 중인 앰뷸런스가 급하게 차로 변경을 시도하자 그대로 들이받아 이백팔십만 원을 뜯어냈는데요. 의심을 피하기 위해 번갈아 범행에 나서거나 사고 차량에 타지도 않았던 일당이 사고 접수를 하기도 했죠. 타낸 보험금은 대부분 유흥비로 탕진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여는 호라살과로 사진, 영상 출처 등호 모닝와이드 닫는 호라살과로.